오늘은 쌍테를 붙일 거예요. 자꾸만 쌍테 모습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붙여달라고 하셨거든요. 저도 궁금해서 빨리 진행할게요. 흰머리가 조금 보여서 가렸어요. 선크림 발라줬고요. 스파츌라 해줬고요. 요게 쌍테예요. 많긴 엄청 많죠. 하나 붙여봤어요. 아닌 것 같아요. 다시 해볼게요. 깊숙이 해보고 또 해보고 아닌 것 같아요. 믿지 않으시겠지만 삼십 분째 저러고 있어요. 그냥 왼쪽으로 넘어갈게요. 붙였어요. 된 건가? 일단 모르겠어요. 뭐 화장 끝까지 하고 나면 좀 달라지겠죠. 파우더하고 쉐딩하고 눈화장도 빨리빨리 해줄게요. 나도 끝모습이 보고 싶으니까요. 쌍테 붙인 데다 눈화장 저렇게 하는 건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눈썹 해줬고요. 코 쉐딩 해줬어요. 볼터치도 해주고 아이라인 쓱쓱 그려줬어요. 속눈썹까지 붙이고 나면 좀 날려나? 뷰러 해주고 속눈썹 붙였어요.